그대 사랑이 나였음 좋겠다.
아, 한국 시간으로 그 어제 낮에 그 미국 엘에이 돌비 시어터에서 그 임영웅 씨 콘서트가 열렸습니다. 아, 한국 시간 낮 열두 시경 그 공연이 시작했는데 정확히 그 한국 시간 한 오후 세 시 오 분에 그 엘에이 콘서트 지금 잘 끝났어요 라는 제목의 글이 팬클럽 게시판에 올라왔고요. 어, 관련해서 공연 어땠어요 라는 물음에 네, 언제나처럼 임영웅님 최고였어요 라는 글로 공연이 아주 잘 끝났음을 알렸습니다. 뭐 첫 공연을 보신 다른 분은 너무너무 멋지고 완벽했어요. 점점 더 잘하는 노래 실력, 뭐 이런 글을 남기셨습니다. 질서정연하게 아주 멋졌습니다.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고요. 돌비는 돌비 뭐 이런 글도 있었는데요. 뭐 엘에이에서 한 육십 주년을 그 거주한 교포분이 뭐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그 돌비 시어터는 아무 가수에게나 그 대관을 해주지 않는다고 그 합니다. 뭐 이곳에서 마이클 잭슨도 몇 번 공연을 했고, 뭐 현장에서 들어보니 내부 음향도 뭐 엄청 좋은 것 같다고 뭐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. 아, 그리고 공연과 관련된 내용인데요. 뭐 아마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. 뭐 콘서트 소문 들어보셨나요? 뭐 이런 제목으로 그 타향살이 지치신 분들을 위한 배려 깊은 레퍼토리로 트로트를 많이 불렀고 팝송도 한 두 곡 정도 불렀다고 합니다. 뭐 중간중간 위트 넘치는 그 임영웅 씨 멘트가 있었다고 하고요. 아, 첫날 공연은 그 보금자리로 시작해서 우리가 아는 뭐 히트곡들을 좀 불렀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미스터트롯 경연 때 불렀던 보랏빛 엽서와 이런 노래들을 부른 것 같습니다. 그 이 노래들을 부를 때 객석에서 눈물을 흘리시는 팬분들이 많았다고 하고요. 뭐 임영웅 씨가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라고 물어봤고 뭐 팝송도 두 곡 정도 했다고 합니다. 뭐 노래 선곡이 현지 교민들을 위한 배려가 많이 묻어있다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뭐 거기에 부응하듯 공연을 보신 분들이 눈물을 훔치셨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요. 보금자리 이런 노래로 뭐 고향의 푸근함을 느낄 수 있었을 것 같고요. 보랏빛 엽서와 뭐 이런 노래의 가사말에 그 의미를 느끼면서 임영웅 씨의 감성적인 목소리에 그 더 큰 감동을 자아냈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우스갯소리로 임영웅 씨가 지난번 서울 콘테 그 땅 팔아서 오신다는 분에 대해서 또 물어봤다고 하고요. 위자료 땡겨서 왔다는 문구에 공연장이 한바탕 뭐 웃음에 빠졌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생 찬가가 나오면서 공연이 끝났다고 합니다. 뭐 이런 이야기들을 종합하면 임영웅 씨 엘에이 콘서트 첫 공연 무사히 잘 끝난 것 같습니다. 뭐 이어서 올라온 이제 공연 막 끝났네요 란 제목으로 올라온 글에 의하면 임영웅 씨가 미국 공연이라 더욱 신경도 쓰고 정성을 다한 것 같다, 뭐 이런 글도 올라왔습니다. 어, 임영웅 씨 첫날 공연 직전 뭐 이런 일들이 좀 있었는데요. 뭐 어제 한국 시간 오전 열한 시 이십오 분 입장 전 상황인 것 같은데요. 그 임영웅 씨 팬클럽 게시판에 있는 글들입니다. 뭐 이 시각 현재 돌비 대박 뭐 이런 제목의 글에 일단 일 차 입장이요. 굿즈를 사려는데 아, 줄이 대박 깁니다. 뭐 스탬프도 하고 난리네요. 뭐 이런 글이 있었고요. 뭐 잠시 뒤에 또 다른 분은 아, 돌비에 입장을 하신 팬분들이 뭐 팬클럽에 사진들을 남기셨고요. 뭐 지금 돌비 상황 자리 잘 찾았고요. 심장 바운스 중, 아마 심장이 많이 뛰신다 뭐 이런 이야기 같습니다. 뭐 이런 제목의 글을 올리셨는데요. 뭐 실내를 보니 가슴이 더 떨리네요. 외국인들도 함께 보고 공연하는 자리니만큼 더 열응하셔서 임영웅님의 파워를 그리고 영웅시대를 널리 알려주세요. 뭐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돌비 공연 이십 분 전입니다. 이 제목의 글을 쓰신 분이 있었고요. 내부에 입장하신 그 영웅시대 팬분들이 그 사진 속에 많이 보였습니다. 그 영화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봤던 그 내부의 웅장한 모습들이 보여서 뭐 조금 인상적이었습니다. 뭐 이런 멋진 곳에서 임영웅 씨가 공연을 했습니다. 자, 대부분 하늘색의 그 영웅시대 옷을 입고 계셨고요. 또 공연 시작 전에 고양시에 사시는 팬분이 나우돌비라는 글을 남기셨습니다. 뭐 어제 한국 시간 오전 열한 시 사십삼 분에 올리신 글인데요. 아마 공연 시작 십오 분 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올리신 사진에는 돌비 시어터에 영웅시대 옷을 입고 공연장 들어갈 준비를 하시는 그 팬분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. 뭐 댓글로 서울에서 응원하시는 분이 드디어 입장하시는군요. 뭐 임영웅님도 입장하시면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고요. 힘껏 응원해주세요.
그곳에 계신 영웅시대 분들 너무 부럽습니다. 순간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임영웅님과 함께 환타스틱한 시간 되세요. 아, 이분은 순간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뭐 엘에이 콘서트 현장에 가고 싶었던 모양입니다. 그리고 돌비 시어터 천장을 뚫고 오기, 뭐 열심히 응원하셔서 함성 소리가 돌비 시어터 천정을 뚫었으면 하는 바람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. 뭐 공연 입장하시는 팬분들의 글에 뭐 이런 많은 댓글들이 있었습니다. 그 현장에 못 가신 그 임영웅 씨 팬분들은 티빙 카운트 뭐 이런 글을 팬클럽에 올리셨는데요. 뭐 시작했어요. 심장이 터질 듯해서. 뭐 엘에이에 계시는 영신님들은 돌비 시어터에서, 한국에 있는 영신님들은 티빙에서 함께 마음 모아 응원합니다. 뭐 댓글로 현장의 열기를 느끼며 무지개 보고 있어요. 뭐 인천에 사시는 팬분은 우린 이곳에서 마음을 모아 응원해 힘을 엘에이로 보내드려요. 뭐 이런 글들이 있었습니다. 임영웅 씨 엘에이 콘서트 첫날 그 돌비 시어터 이모저모를 알아보았는데요. 임영웅 씨 엘에이 콘서트 첫 공연을 보신 분이 너무너무 멋지고 완벽했어요. 뭐 점점 더 잘하는 노래 실력, 질서정연하게 아주 멋졌습니다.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임영웅 씨 엘에이 콘서트 뭐 성공적으로 끝났고 첫날 돌비 시어터 상황 팬들이 올린 글을 중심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. 뉴종편티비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.